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9장 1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9장 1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 우리 먼저 11절, 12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어제 우리가 보신 것처럼 성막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히브리서 기자가 했고, 또 제사에 대한 그러한 새로운 해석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그 모든 그러한 성막과 그리고 제사가 새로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죠. 오늘 이 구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지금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첫 번째 묵상 내용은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님, 이걸 우리가 묵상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에서 우리가 대제사장들의 역할이 뭡니까? 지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성막 마당에 있는 번제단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죠. 다시 한번 여러분이 레위기 말씀과 민수기 말씀을 통해 우리가 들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을 또 더듬어 본다면, 먼저 제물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안수하여 우리의 죄가 전이 되는 그런 과정을 보내고, 또 제물로 바쳐지는 염소나 송아지, 오늘 12절에 나오는 그 염소나 송아지 같은 이 흠없는 제물을 잡아다가 각을 떠서 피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 피를 먼저 드리고, 그리고 그러면서 이 제물의 피로 다시 한번 정결케 씻는 예식을 거행한 후에 그 다음에 제단 위에 그 제물을 올려놓고 태워서 드리는 향기로운 제사를 드리게 되죠. 이 모든 과정을 누가 합니까? 대제사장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제사를 다 드린 후에 그 다음에 성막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죠. 지성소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죠. 이 히브리서 기자는 이 모든 이 구약에서 이 제사의 모든 과정들, 그때 대제사장이 했던 그 모든 과정들을 관찰하면서 예수님이야말로 예수님의 그 공생애 삶 전체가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행위와 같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삶 자체가 대제사장의 그 삶이었고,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일들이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들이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서도 구약의 대제사장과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과의 그러한 사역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구약의 대제사장은 소와 양과 염소를 제물로 바쳤죠. 그죠? 그래서 그 제물을 각을 뜨고 그리고 불을 태워드리는 제사를 드렸는데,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은 어때요? 당신의 몸을 제물로 드렸어요. 이게 결정적인 차이죠. 구약의 대제사장은 동물의 피로 제사를 드렸지만 예수님은 당신의 피를 십자가에 흘리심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이것이 아주 중요한 차이죠. 구약의 대제사장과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과의 결정적인 차이죠. 또 다른 차이를 오늘 이 본문 11절에서 말하고 있는데, 또 다른 차이는 구약의 대제사장은 사람이 만든 성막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렸지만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11절에 보니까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그런 장막에서 제사를 드렸다. 이렇게 구별을 하고 있어요. 손으로 짓지 않은 장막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하늘나라를 의미해요. 하나님 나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곧바로 하늘에 있는 완전한 성소로 단번에 올라가세요. 12절에 보니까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이 11절 12절은요, 이 히브리서 기자가 아주 놀라운 신학적 통찰력을 가지고 우리들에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애 전체를 보니까 그 삶 자체가 대제사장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상징적으로. 우리는 이것을 당연하게 여길지 모르지만 사실 그 당시 초대교회에서 이 히브리서 기자가 예수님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었다는 것은 대단한 영적인 그런 통찰력과 주님에 대한 묵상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고백했던 것처럼 여러분이 정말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고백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완전한 대제사장이에요. 여러분, 구약의 대제사장들은 어땠습니까? 완전하지 않았어요. 실제로 그 대제사장들이 많은 죄를 짓고 많은 그런 죄의 그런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완전한 대제사장이었다. 오늘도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셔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저 하늘나라 성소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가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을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 이 아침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아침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예수님을 묵상할 때 오늘은 히브리서 기자처럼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바쁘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제사를 드려주시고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깊이 묵상하는 복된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 히브리서 기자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좀 다른 그러한 관점에서 또 묵상하고 있어요. 따라합시다. 새 언약의 중보자.
이제는 또 다른 예수님을 묵상하는 거예요. 물론 다 연결되지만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이제는 새 언약의 중보자다 이렇게 고백해요. 15절 같이 읽어볼게요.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또 어떤 분이라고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다. 히브리서에는 옛 언약과 새 언약을 계속 자주 사용하죠, 이 개념을. 근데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자시다. 자, 그러면 옛 언약은 뭘까요? 옛 언약은 구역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맺었던 계약을 말해요. 새 언약은 하나님과 현재 우리들이 맺는 새로운 계약이에요. 그런데 이때 우리가 새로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새로운 약속을 우리가 하는데 그냥 하나님과 우리가 그냥 직접 한 것이 아니라 그 사이에 누가 있었다? 예수님이 계셨다. 중보자 예수님이 계셨다라고 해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새로운 언약이 맺어지도록 모든 일을 중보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회복될 수만 있다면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으셨던 중보자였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 점점 멀어질 때 당신의 몸을 내어주시고 피 흘리시며 희생하여 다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부단히 애쓰셨고 그리고 피 흘리셨던 예수님을 지금 묵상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과 계속 연결되어 있을 수 있도록 계속 우리를 중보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할 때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겨주시고 우리가 계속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는 중보자, 계속해서 그 일을 행하시는 중보자가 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새 언약의 중보자. 그런데 여러분, 이 중보자라는 개념을 그냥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시지 참 감사하다, 그것으로 끝나지 말고 여러분, 우리도 역시 중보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누군가의 중보자가 되어야 돼요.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 우리는 또 중보자가 되어야 돼요. 우리 가족에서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야 되고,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우리는 또한 중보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 또한 중보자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형제와 두 자매 사이에 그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중보자의 역할을 우리는 또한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또 해야 될 것은 바로 이 중보자의 역할이에요. 이 사명이에요. 여러분들은 관계를 해치고 끊는 자들이 아니라 그 관계를 잇고 연결하고 유지시키는, 깊이 만드는 그런 중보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일터에서도 중보자가 되어 주십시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중보자가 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정 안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그런 관계들이 깨어지고 무너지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내가 희생해서라도, 내가 피와 땀을 흘려서라도 우리를 중보하셨던 예수님처럼 그렇게 중보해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에서는 첫 번째 옛 계약을 맺을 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첫 계약을 맺을 때 그때 중보자가 누구였습니까? 모세였어요. 모세. 그래서 18절부터 22절은 구약의 옛 계약의 중보자였던 모세의 그 행위를 잘 관찰하면서 또한 예수님과 비교하고 있어요. 근데 이 예식에서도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피예요, 피. 오늘의 주제는 이 피에 대한 묵상이에요. 하나님께 여러분 제사를 드릴 때도 피가 반드시 필요했죠. 그죠? 피를 통해 우리의 죄를 씻었죠. 근데 하나님과 계약을 맺을 때도 반드시 이 피가 필요했다. 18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이러므로 시작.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아멘. 피가 없으면 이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걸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19절부터 자세하게 모세가 그 당시 옛 계약을 맺을 때의 그 상황을 소개하고 있죠. 자, 19절도 읽어볼게요. 시작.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아멘.
한번 잘 봅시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계약을 맺을 때 송아지와 염소의 피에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섞었다. 그리고 그 섞은 피를 어디에 뿌립니까? 두루마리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뿌렸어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상징하겠죠. 두루마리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계약을 맺어야 되는 백성들을 의미하겠죠. 양측 간에 갑과 을 간에 동일하게 피를 뿌려서 서로가 연결되어 있음을 지금 선포하는 거예요. 뭐라고 선포합니까? 20절 시작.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이렇게 선포하고 나서 21절 읽어볼게요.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그 보혈의 피를 모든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집에도 뿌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그릇에도 뿌리고 우리의 일상에 다 피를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음을 지금 선포하는 거죠. 그러면서 22절에 이렇게 결론을 맺죠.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피가 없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도 이 피가 필요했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관계가 회복될 때도 이 피가 필요했어요. 우리의 죄를 사함받을 때도 피가 필요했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새로운 계약을 맺을 때도 피가 필요했어요. 모두가 다 이 이스라엘의 옛 시간에는 이 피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피가 뭘까요? 이 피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희생이라고 생각해요. 희생. 그것도 단순한 희생이 아니라 사랑의 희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살 때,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희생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내가 관계를 유지할 때도 나의 그 피 흘리는 희생이 없으면 이루어지지 않아요. 오늘도 예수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보혈의 피는 모든 곳에, 우리의 삶의 모든 곳에 사용돼요.
우리가 구원받을 때도 예수의 보혈의 피가 필요하고, 우리가 죄사함 받을 때도 예수의 보혈의 피가 필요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회복될 때도 예수의 보혈의 피가 있어야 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새로운 약속의 계약이 체결될 때도 이 피가 필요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불렀던 이 찬양에 이런 고백이 있잖아요. 주의 보혈은 어떻다고요? 능력이 있다. 여러분, 이 보혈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보혈의 능력이 있음을 오늘 이 시간 체험하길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의 보혈의 피가 흐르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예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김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피 흘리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지금도 유지되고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 보혈의 능력은 여러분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 수는 없지만, 완벽하게 살 수는 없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오늘 누군가를 위한 중보자로 사십시오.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그러한 그 관계를 맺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예식대로 그 피를 사용해서 그 연결을 이루려고 노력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예수 보혈의 능력을 여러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중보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군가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한 그런 전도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중보자라고 하는 것도 전도자죠. 연결시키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진리와 내가 알고 있는 말씀을 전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하나님과 연결되도록 만드는 거예요. 갈등 속에 있는 사람들을 화해시키는 화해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양측이 다시 새로운 약속을 체결할 때에도 우리는 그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때 뭐가 필요하다고요? 이때 우리의 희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눈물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피와 땀을 흘리지 않으면 절대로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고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모두가 화해자로 사시고 중보자로 사시고 그리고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처럼 우리가 그렇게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는 다 이미 휘장이 찢어짐으로 인해서 우리가 다 제사장 됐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는 지금 이 지성소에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나는 지금 누군가를 위해 중보하는 거예요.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이 아침이 되시고 그런 능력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피 흘림의 희생을 내가 기꺼이 감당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뜨겁게 기도하면 그 기도가 응답되어서 그들이 하나님과 연결되고 그들이 새로운 마음을 갖게 되고 그들도 구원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 되어 주셔서 당신의 그 보혈의 피를 직접 흘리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 사람의 손으로 만들지 않은 완전한 하늘나라 장막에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해 지금도 중보하는 우리 예수님을 묵상하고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언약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할 때 우리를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그 관계가 깨어지지 않도록 연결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때 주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우리도 그렇게 중보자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가 눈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희생의 피가 필요하다면 우리가 기꺼이 흘리면서라도 그 영혼이 하나님과 떨어지지 않도록 오늘도 부르짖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희강이와 유준이와 조용자 권사를 위해 중보합니다. 우리가 중보자가 되어서 부르짖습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시고 이 성소에서 우리가 그 제사장의 신분을 감당하며 기도할 때 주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 저희들에게 기쁨의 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영자 권사님이 이제 그 수치가 9만까지 올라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더 온전케 하여 주시고 기쁨의 소식을 계속해서 들려주실 줄 믿습니다.
끝까지 우리가 기도로 부르짖고 우리가 그 중보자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밖에 우리가 마음속으로 중보하고 기도하고 있는 그 영혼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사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주님으로부터 떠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피의 희생이 필요하다면 기꺼이 피 흘리고 희생할 수 있는 예수님을 닮은 주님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도 우리들에게 구원의 아침, 생명의 아침 주신 것 감사드리고, 저 하늘나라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님, 우리가 그 주님을 묵상하며 우리가 새롭게 힘차게 시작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